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먹고자장TV의 제리예요. 자, 오늘은 제리의 미니멀 라이프 시리즈의 일환으로 이번에는 대왕 인테리어 초를 가지고 왔습니다. 네, 인테리어용으로 그냥 소품으로 비치를 하셔도 되고요. 나중에 뭐 필요할 때 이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보면 토끼들이 이렇게 4마리가 그려져 있어요. 자, 이렇게 그려져 있고 영어로 뭐 이렇게 써 있어요. 이렇게 큰 초가 되겠습니다. 아랫부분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윗부분 여기 약간 스크래치 같은 거 찍힘 뭐 이런 거 있고요. 이렇게 아랫부분은 이 정도, 네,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선물이나 인테리어용으로 사용하기에 괜찮습니다.
먹고자장TV 방문을 환영합니다. 먹고자장TV, 먹거리 고양이 자연 장난감 리뷰 채널이며 메인 컨텐츠는 AI 반려로봇과 장난감 리뷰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은 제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.
Welcome to Eating and Sleep TV. Mudgo Jajang TV Food, Cat, Natural Toy Review Channel, and main contents are AI companion robots and toy reviews. Subscribe and like comments are a big help to Jerry.